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쌤 일본어 한자입니다. 오늘은 부수 멀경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멀경을 보시면 자, 멀리 있는 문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멀경 또는 여러분들이 성으로 여러분들이 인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서 성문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 멀경입니다. 자, 이 멀경에 들어간 한자를 보겠는데, 자, 우선 대표적으로 자, 성에서는 한 가지 입구, 하나의 같은 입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가지 동 또는 같을 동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동 또는 같을 동입니다. 자, 동으로 이렇게 발음이 나는데요. 자, 이 음으로 읽었을 때 한자를 자, 위에 어두가 디귿이거나 티읕으로 발음이 날 때는 일본어로는 주로 다행이거나 타행으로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자, 이 종성의 이응으로 발음이 날 때는 이 이응이 우 아니면 이로 발음이 납니다. 네, 대부분 그렇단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동자는 다 다행에 그 다음에 우가 붙어서 도하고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일이다라고 할 때 도이츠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같다라는 훈으로 쓰였을 때는 자, 똑같다라는 표현입니다. 오나지다. 자, 다로 끝난 나 형용사입니다. 나 형용사. 우리가 형용사에서 이 형용사, 나 형용사가 있는데 이 나 형용사는 명사를 꾸밀 때 명사 바로 앞이 나 모양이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른 나 형용사를 예를 들면 유명하다, 유메이다라는 나 형용사가 있습니다. 자, 유명한이라고 했을 때는 이 어간에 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명사가 붙어서 유메이나 뭐 히토 한다든지 그렇게 명사를 꾸밀 때 나 형태를 취합니다. 그런데 이 오나지다의 경우에만 나 형태를 취하지 않은 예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회사다 라고 했을 때 자, 오나지나가 아니라 그냥 오나지 카이샤라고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나지다는 예외로 나 형태를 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꾸밀 때 나 형태를 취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또 나 형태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세 가지 같은 경우일 때 자, 노가 붙거나 자, 뭐뭐임으로 ので가 붙거나, 자, 뭐뭐인데 のに가 붙거나 할 때는 な 형태를 취하는데요. 우리가 같은 것이다 라고 할 때, 자, 同じなの. 다음에 같음으로 同じなので, 같은데도 同じなのに라고 해서 요새 경우일 때는 な 형태를 취한다라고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약간 특수하게 읽는 표현이 있는데, 자, 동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동갑. 자, 동갑이라고 하면 같은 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同じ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 동갑은 同い年라고 발음을 합니다. 同い年. 그래서 동갑은 읽는 방법이 조금 특수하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동입니다. 같다라는 표현까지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자, 한 가지 동자가 들어있는 한자를 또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 가지 동자가 다 오른쪽에 있거나 아래쪽에 이렇게 같이 조합이 되어 있는데요. 자, 한 가지 동에서 자, 위에 골동과 밝을통을 보면 자, 물 그리고 한 가지 동이 같이 조합이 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자, 하나의 물을 자, 같이 먹고 있는 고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거를 고을동 또는 마을동이라고 합니다. 고을동 또는 마을동. 자, 또는 물과 같이 맑고 밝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서 얘가 밝을 통으로도 쓰입니다. 밝을 통. 그럼 아까 제가 한 가지 동이 같은 경우일 때는 도 하고 발음을 했는데요. 자, 마찬가지 골동도 도 하고 발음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밝을 통의 경우일 때도 도 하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자, 밝을 통과 같은 경우일 때는 통찰력 한다든가 그럴 때 쓰이는데요. 도사츠료쿠라고 해서 도 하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동자가 하나로 쓰일 때는 말이라기보다는 어떤 일본에서는 동굴 같은 형태로도 많이 쓰여서 이 동굴은 호라라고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골동과 밝을 통이고요. 자, 이번에는 또 한 가지 동 앞에 자, 쇠금이 붙어 있습니다. 자, 쇠금 또는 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금과 같은 색깔입니다. 금과 한 가지의 색깔을 가진 구리라고 해서 구리동입니다. 자, 마찬가지 자, 동으로 발음이 나기 때문에 똑같이 도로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동메달이다 라고 하면 도메다르, 도메다르 해서 도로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금과 같은 색깔을 가진 구리하고 이해를 해주세요. 구리동. 자, 이번에는 자, 왼쪽 편에 달월이 왔습니다. 자, 저게 달월이 붓으로 쓰일 때는 육달월로 많이 쓰이는데, 자, 왼쪽 부분에 붙은 육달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육달월. 자, 그리고 한 가지 동입니다. 자, 육달월 몸으로 많이 표현이 되는데, 자, 우리 몸에서 한 곳에 뭔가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큰 창자동 또는 몸통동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 동, 발음이 도입니다. 그래서 자, 구명동이라는 그런 어휘로 쓰이는데요. 규메도이, 규메도이라고 해서 도하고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한 가지 동자가 밑으로 붙었고요. 위에는 대죽이 붙었습니다. 자, 대죽 밑에 한 가지 동이 조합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자, 대나무. 자, 대나무는 중간에 구멍이 있는 대롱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대롱통 또는 대통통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물론 밝을 통이라고도 읽혔고 여기도 통이긴 하지만, 자, 아까 니귿이나 티읕이 다행일 수도 있고 타행으로 읽힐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는 다행으로 발음이 되었지만 요때는 타행으로 발음이 되어서 요 통자는 발음이 토하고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이 통자는 언제 쓰이느냐 하면 수통, 우리 물통을 나타낼 때 스이토 한다든지, 그 다음에 봉할봉자, 자, 봉할봉자와 함께 쓰여서 봉투라고 합니다. 봉할봉자와 대통통자를 써서 우리가 말하는 봉투라고 하는데, 이 봉투는 후도하고 발음이 납니다. 후도. 자, 그래서 이 동자로 읽힐 때는 거의 다 도, 그 다음에 발음이 났고요. 그 다음에 통으로 읽힐 때는 물론 도하고 발음이 나는 경우도 있고 토하고 발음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 자, 밝을 통으로 쓰여서 통찰력이다 라고 할 때는 도사츠라고 해서 도로 발음이 났고요. 대통통일 때는 토라고 발음이 나서 수통이다, 스이토, 그 다음에 봉투다, 후토라고 발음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한자와 그 다음에 발음 여러분들이 같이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